K2, K9, FA-50과 같은 국산 명품 무기들의 완전한 국산화를 이루어내기 위해 오늘도 국내 방산업체들이 연구에 힘을 쏟고 있는 가운데 최근 FA-50의 국산화에 큰 진전을 이루어냈다는 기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이번 성과는 현재 진행 중인 말레이시아 fa-50 도입 계약에 큰 영향을 미칠 거라고 하는데요. 또한 그동안 한국의 멱살을 쥐고 갑질을 해오던 미국 군수기업들의 입김을 완전히 몰아낼 기회라고도 하는데 자세한 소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3월 한국의 최정예 특수비행팀 블랙이글스가 5월 말 말레이시아에서 열리는 리마에어쇼에 초청받았다는 소식이 들려왔었는데요. 세계 최정상 특수비행팀으로 손꼽히는 블랙이글스 팀은 지난 2017년에 열린 리마 에어쇼에도 참가하여 고난이도의 에어쇼를 선보이며 현장의 뜨거운 환호성을 받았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개최되는 리마 에어쇼에는 블랙이글스와 함께 방위사업청과 카이 관계자들이 현장에 참석하여 한국 방산 홍보활동에 나설 예정입니다. 또한 최근 말레이시아에서 fa-50 18대 도입을 결정했었기에 이번 방문을 통해 실무팀 간의 세부 협상이 진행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카이 말고도 또 다른 국내 방산업체가 말레이시아행 비행기표를 끊었다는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바로 국내 3위의 방산기업 LIG넥스원이었습니다. 말레이시아 에어쇼에 카이와 함께 LIG넥스원 관계자들이 동행할 예정이라는 업계 소식이 전해지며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LIG넥스원이 말레이시아행 비행기에 FA-50용 aesa 레이더를 실을 예정이라는 정보가 들려왔습니다. 지난 2월 경전투기 도입 사업을 추진해 왔었던 말레이시아에서 aesa 레이더가 탑재된 fa-50 블록 20 모델을 도입하기로 최종 결정했었습니다. 말레이시아 경전투기 도입 사업의 후보로 FA-50과 함께 이탈리아의 M346, 튀르키예의 휴르젯, 인도의 테자스, 중국의 L-15B 등 거의 전 세계의 모든 경전투기들이 사업에 참가했었는데요. 어쩌다 보니 현재 판매되고 있는 전 세계의 경전투기들이 거의 모두 참여하며 현 세대 최고의 경전투기는 무엇인지 판가름 짓는 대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결과는 아시다시피 FA-50의 압승이었죠. 말레이시아의 요구사항을 모두 충족시키고 성능까지 검증된 전투기는 FA-50이 유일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제 한국에서 FA-50을 생산하고 말레이시아군에 넘겨만 주면 되는 상황이었지만 아직 중요한 사항이 정해지지 않았는데요. 바로 말레이시아형 FA-50에 어떤 aesa 레이더가 탑재될 거냐는 것이었죠. 수출형 FA-50에 검증된 미국의 aesa 레이더와 아직 개발이 진행 중인 국산 aesa 레이더. 둘 중 어떤 레이더가 탑재될 것인지 오랫동안 논의가 진행되어 왔었는데요. 그런데 최근 말레이시아의 군사 언론에서 레이시온사의 소형 aesa 레이더 팬텀 스트라이크가 탑재되기로 결정되었다고 보도하면서 국산 aesa 레이더 탑재는 다음 기회로 넘어가나 싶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말레이시아 에어쇼에 LIG넥스원 관계자들이 직접 방문하여 말레이시아 측에 국산 aesa 레이더를 다시 한번 제안할 예정이라고 밝힌 것입니다.
그런데 LIG넥스원에서 직접 말레이시아를 방문했다는 건 FA-50용 국산 aesa 레이더의 개발이 완료되었다는 것일까요? 지난 2일 LIG넥스원은 2023 공군 민군협력 세미나에 참가해 fa-50 aesa 레이더 프로토타입을 선보였는데요. 단순한 모형이 아닌 실제로 작동이 가능한 시제품이었죠. fa-50 수출형 양산 시기를 맞추지 못할 거라던 예상을 박살내고 훨씬 이른 시기에 aesa 레이더 소형화에 성공한 것이었습니다. ESR-500A라고 명명된 LIG넥스1의 소형 aesa 레이더 시제품은 국내 최초로 공랭식을 적용한 전투기용 aesa 레이더로 현재 FA-50에 장착되어 있는 이스라엘제 기계식 레이더보다 압도적으로 뛰어난 표적 탐지 및 추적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동안 FA-50의 이스라엘제 ELM2032 기계식 레이더를 사용해 왔었는데요. 현존하는 기계식 레이더 중 가장 성능이 우수하다고 평가받고 있지만 이스라엘이 말레이시아를 포함해 여러 국가들과 분쟁 중인 나라이기에 이스라엘제 레이더를 사용했다는 것이 수출의 걸림돌이 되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국산 aesa 레이더 개발을 통해 FA-50의 수출 경쟁력을 새롭게 제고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받고 있는데요. LIG넥스1 레이더의 명칭인 ESR은 E-scan 레이더의 약자이고 500A는 약 500개의 송수신 모듈이 배열된 레이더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공개된 자료에 따르면 이 레이더에는 외국산 질화갈륨 소자보다 내열성과 열전도율이 5배나 뛰어난 국내에서 제조한 질화갈륨 소자를 사용하여 성능이 훨씬 우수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지해공 모든 목표에 대응할 수 있는 다수의 운용 모드를 갖추고 있으며 질화갈륨 소자 모듈 적용을 통해 소형화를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레이더의 정확한 제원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LIG넥스원 관계자는 레이시온의 팬텀 스트라이크 aesa 레이더와 동등하거나 그 이상의 성능이라고 전했습니다. 이렇게 완성된 aesa 레이더를 장착하면서 그동안 부족하다고 평가되어 왔던 FA-50의 BVR 교전 능력을 향상시킬 계획인데요. aesa 레이더를 장착한 전투기는 기존의 기계식 레이더를 장착한 전투기와 비교해 3배에서 4배의 교전 능력을 발휘할 수 있기 때문에 aesa 레이더가 탑재된 fa-50 블록 20은 기존 fa-50 대비 차원이 다른 교전 능력을 갖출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미국과 유럽 등 소수의 방산강국들이 독점해왔었던 전투기용 aesa 레이더를 국내 방산업체에서 독자적으로 개발했다는 소식에 가슴이 뛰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사실 국내 최초의 전투기용 aesa 레이더는 한화시스템에서 개발한 KF-21용 aesa 레이더이지만 FA-50의 레이돔 크기가 KF-21보다 훨씬 작은 만큼 KF-21의 레이더를 소형화하거나 새롭게 소형 aesa 레이더를 개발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미 KF-21의 aesa 레이더 개발에 성공한 한화시스템 대신 LIG넥스원에서 FA-50의 aesa 레이더를 만들었다는 건 조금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인데요.
사실 LIG넥스원은 국방과학연구소와 손을 잡고 aesa 레이더를 이전부터 개발해왔었지만 한화시스템과의 경쟁에서 밀려나 KF-21의 레이더로 채택되지 못했었습니다. 하지만 그 뒤로도 카이와 손을 잡고 aesa 레이더 개발을 계속해왔었고 최근 FA-50용 aesa 레이더 시제품을 내놓는 단계까지 도달한 것입니다. 카이가 LIG넥스원의 aesa 레이더 개발에 직접 관여한 걸로 보아 향후 fa-50 개량형에는 LIG넥스원의 국산 aesa 레이더 장착을 고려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한 기업이 독점하게 되는 순간 발전은 거기서 끝나버리고 말기에 KF-21은 한화시스템에, fa-50은 LIG넥스원에 맡기는 식으로 두 업체의 기술 경쟁을 유도함으로써 국내 기술 발전을 도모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말레이시아 에어쇼에서 LIG넥스원이 기대했던 바를 이루어낼 것인지 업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국내 기술로 제작된 aesa 레이더가 미국의 레이시온이나 노스롭 그루먼과 같은 거대 방산기업들과의 경쟁에서 당당하게 승리하게 된다면 한국의 방위산업이 세계 1위 무기 수출국 미국과 대등한 경쟁 라인에 섰다는 것을 증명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국제 방산시장에서 미국을 위협할 만큼 급성장하고 있는 한국이지만 고도의 군사기술력이 요구되는 부분에서는 미국이나 유럽에 밀릴 수밖에 없던 것이 사실입니다. 특히 레이더 부분에서는 미국에 거의 전적으로 의존해야 했었습니다. 미국의 록히드 마틴과 레이시온에서 무기 판매에 있어 갑질을 해오더라도 한국에서 찍소리도 내지 못했던 것도 국내 방공망의 핵심인 이지스 시스템을 미국의 두 기업에서 제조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국가 안보의 핵심 기술을 미국 기업들이 쥐고 있으니 우리는 언제나 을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대한독립 이후로 멈추지 않아왔던 자주국방을 위한 노력이 서서히 결실을 맺기 시작하며 미국이 붙잡고 있었던 목줄을 잘라내고 있습니다. 국내 군사용 레이더 개발업체인 한화시스템과 LIG넥스원은 경쟁하듯 국군의 주요 레이더 장비들을 국산 레이더로 갈아치우고 있습니다. 국지방공 레이더, 대포병 레이더, 항공관제 레이더, 최초의 국산 초음속 전투기인 KF-21과 한국형 4대 SM의 레이더까지 전부 국산 레이더들로 전력이 채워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진수식을 마친 최초의 한국형 이지스 시스템을 탑재한 충남함의 다기능 위상배열 레이더 역시 한화시스템에서 개발한 레이더였죠. 한국에서 FA-50용 aesa 레이더를 개발하는 데 성공했다는 것은 말레이시아뿐만 아니라 FA-50을 대량 도입한 폴란드에 있어서도 매우 중요한 소식인데요. 당장 폴란드 수출형 FA-50PL에는 레이시온의 팬텀 스트라이크 레이더가 탑재되기로 결정되어 있지만 향후 폴란드에서 생산될 FA-50의 레이더는 얼마든지 변경될 수 있기에 국산 레이더가 탑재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또한 당장 FA-50에 도입되지 않는다고 해도 국내 기술로 aesa 레이더 소형화 기술을 확보한 것이기에 향후 무인기와 헬기 등 aesa 레이더를 필요로 하는 다양한 비행체에 적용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받고 있습니다. 첨단 산업의 중요도가 더욱 높아지면서 기술을 쥔 자가 갑이라는 사실은 더욱 명확해지고 있습니다. 남들보다 늦은 시작이었지만 그만큼 쉴 새 없이 달려온 대한민국. 대한민국의 오늘을 만들기 위해 수많은 연구진들이 바쳐온 열정과 헌신에 감사드리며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